안녕하세요. 서연다연TV입니다. 오늘은 스위트 프렌즈 마이멜로디 쿠로미 오토바이 피규어 풀박스를 개봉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먼저 첫 번째 박스 개봉해볼게요. 와, 전 여기 중에서 왠지 소파 마이멜로디가 갖고 싶어요. 그럼 우선 뭐가 나올지 기대하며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기 소품이 있어요, 약간. 이건 뭐야? 어? 진짜 소파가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원하는 게 나올지도 모른다는 뜻이네요? 쿠로미를 지금 마이멜로디일 수도 있는데 약간.
피규어.
와! 와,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제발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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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멜로디. 우와! 마이멜로디였어요. 너무 귀엽죠, 친구들. 얘가 핸드폰 보고 있어요. 그럼 이 소파까지 뜯어볼게요. 이거 뭐 어떻게 뜯는 거야? 이렇게 뜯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앉힐 수 있나 보네요. 자, 첫 번째 피규어 완성입니다. 그럼 그 다음 거 먼저 뜯어. 저도 망했다니까?
너 이제 뭐 어떻게 끊어? 이미 뜯었는데.
저도 한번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제가 뜯을 거예요. 저도 서영님처럼 이렇게 소파, 쿠로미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커플처럼. 저희 뽑기 당첨이에요! 어떻게 소파 이게 나올 수가 있죠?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냐고요. 뜯어주세요. 우와, 우리 뽑기 금손이네요. 제가 피규어는 거의 처음 개봉해보는 건데, 그래서 소파를 뽑았고요. 그럼 당연히 쿠로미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그렇겠죠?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중복은 아니겠지?
똑같긴 한데 중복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치워야죠. 가위, 가위, 가위. 설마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아닐 거예요.
쿠로미일 거라고요. 오, 역시 쿠로미였어요!
아, 쿠로미네!
와, 귀여워! 대박 귀여워! 이거 솜이 있는데 빼야 되네.
이거 빼야죠.
아, 얘는 휴대폰이고 얘는 컴퓨터 아니야? 좀 다른가? 아, 이 10번이다, 10번. 이렇게 두 번째 피규어까지 마이멜로디 쿠로미 커플 소파 완성입니다. 그럼 그 다음 세 번째 박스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그 다음에 저는 왠지 이 수다 떨기 마이멜로디 이거 침대에 앉아있는 마이멜로디를 뽑고 싶어요. 제발 이번에도 저의 예상이 맞을지. 제발 뽑기 금손아 힘을 내라. 아, 이번에는 예상이 빗나간 것 같네요. DJ 마이멜로디가 나온 것 같네요. DJ도 약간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 네, 저가 뜯을 때 왜 항상 제가 좋아하는 마이멜로디가 나올까요? 저 진짜 황당해요. 쿠로미가 아니고 또 마이멜로디예요. 너무 귀엽다 얘.
그러게, 마이멜로디 너무 귀여운데?
DJ 약간 푸가 같은 옷을 입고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쿠로미 아니야? 쿠로미 아니에요. <laughs> 그럼 이것까지 뜯어서 DJ 마이멜로디! 얘를 또 조립해볼게요.
근데 이걸 어디다 세우면 좋을까요?
이거를 아, 이렇게 우와, 완전 귀엽죠?
DJ!
이거 세트! 세트! 귀여워요. 맞추고 있는 거 진짜 음악 PD 마이멜로디.
저는 이번에는 왠지 여기서 이거 무전기 약간 전화하고 마이멜로디랑 같이 전화하고 있는 이 쿠로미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공중전화 쿠로미요.
오, 잠깐만. 네, 또 커플이 나올 수도 있어요. 또 커플이 나올 수도 있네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마이멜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과연 그 예상이 맞을지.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오, 우와! 대박 사건! 완전 좋은데?
대박!
오, 이거 쿠로미 헬멧, 헬멧 보고 싶은데.
먹을 순 없고요. 이것만 할 수 있어요.
아, 바꿀 수 없나 보다.
투명한 거.
오토바이 한번 바퀴 제가 굴려볼게요.
우와,
와, 진짜 굴러가! 와, 나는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 갈 거야. 여행 갈 거야.
너무 귀엽죠, 친구들? 저도 얘 그냥 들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얘도 붙여놓고요. 그 다음 제가 또 뽑아볼 텐데 저도 나연님처럼 커플로 또 오토바이 마이멜로디를 이걸로 딱 뽑고 싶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근데 잠깐만, 제가 좀 이상한 게 얘가 왜 약간 하트가 약간 더 많은 거고 얘가 왜 금색 하트일까요? 보라 하트면 더 좋을 텐데.
제발 오토바이길 바라네요.
그럼
우와! 2층 침대 마이멜로디가 나왔네요. 우와, 침대 마이멜로디. 우와, 침대 마이멜로디.
얘는 뭐 소품이 뭐 이렇게 많아?
아, 침대 조립해야 돼서 많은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또 마이멜로디가? 친구들 세상에 얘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엎드리고 있는 거 퀄리티 너무 좋잖아. 짠. <laughs> 여러분이 바라보고 있어요. 이 침대까지 조립해서 얘 침대에 눕혀보겠습니다.
어떡해.
침대를 잘라서
아, 너무 크다.
이렇게 침대하고 받침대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침대 고정하는 것까지 뜯어보았습니다.
오! 고정을 해보세요. 고정을.
침대를 계속 넘어져요.
어머, 얘 계속 넘어져요. 아, 불쌍해.
어떻게 끼우는 거지? 아, 여기 이렇게 끼우는 구멍이 있어요.
아!
참, 침대가 뭐야? 반대쪽까지 끼워줘야겠어요. 근데 이거 조립이 좀 어려운데?
조립이 어려운데요. 잠깐만요.
됐다, 됐다.
이게 조립해야 되는데 조립 안 되는데?
얘 힘이 세야 되나봐요.
오!
다행히 이렇게 2층 침대를 조립을 했고요. 네, 마이멜로디 눕혀주도록 할게요.
마이멜로디.
짠!
아, 귀여워!
친구들 귀엽죠?
마이멜로디가 안 보여.
그럼 여기에 침대를 놔두고 여기다가 조립을 해줘야겠죠?
어떡해.
쿠로미 높이다가 그래.
세로로, 침대를 세로로.
됐다. 이렇게 하고.
저 이번엔 이걸 개봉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번엔 또 역시 여기 중에서 드랍도 한 번도 안 나와봤으니까 드랍 나오면 좋겠어요.
아, 디제이 쿠로미요? 처음에 제가 커플로 뽑았었는데 왜 지금은 커플이 안 나오는 걸까요?
흔들렸어, 피규어들이. 이렇게 맞춰서.
뭐 하십니까? 이렇게 뜯어야죠.
빨리! 이거는 뭐지?
아, 약간 공중전화다, 공중전화.
처음 보는 거야, 약간. 아, 공중전화 아닌가? 공중전화 같은데?
근데 약간 마이멜로디 같은데?
약간 공중전화가 마이멜로디 같아가지고. 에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난 마이멜로디를,
아니면 쿠로미를 좋아한답니다.
안 나와!
다시 뜯어보시오. 받침대인가 보다, 이건.
아, 무슨 받침대!
근데 피규어가 안 나왔어요. 쿠로미 어디 있어요? 여기 좀 정리를 해야겠네.
이게 잘 안 잘라지는 것 같아요, 약간.
여기 쿠로미가 아직 남았다고요. 쿠로미 아닌 마이멜로디.
쿠로미 아닌 마이멜로디가 여기 있을 것 같다고요.
무전기 떨어졌습니다.
얘가 무전기인가? 아, 여기 끼워야 되는 건데 안 끼워지네.
전화기 그게 있을 텐데? 아,
한번 피규어를 제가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누굴지?
참말로 기대됩니다.
아, 마이였어요!
역시. 근데 공중전화가 어디로 간 거죠?
역시 이건 마이멜로디 같아요.
근데 공중전화가 어디로 간 거죠?
아마 여기 공중전화가 있을 텐데.
아, 마이멜로디 공중전화가 아니고요. 이게 공중전화가 아니고 우리가 공중전화 아니고요. 댄스머신 마이멜로디였네요.
아, 이건 댄스 머신이네요. 보세요, 카드를.
댄스머신이에요.
제가 한번 끼워보도록 할게요. 마이 안에 여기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쿠로가 두 명밖에 안 나왔고.
아, 여기 마이멜로디 끼워가지고 마이멜로디가 댄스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네요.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워. 아,
쿠로미가 못 나와줘도 좋아해야죠.
어디다 놓지?
그거는 그냥 맘대로 조립하는 거 아닐까요?
됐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쿠로미야 미안해. 이거 좀 치워줘.
다 하고 놓도록 할게요.
이거 밑에다가 놔요.
아, 밑에다 놓을까?
제가 이렇게 해서 다시. 저는 이번에는 안 나왔던 거.
오토바이 진짜 갖고 싶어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시크릿도 아직도 못 뽑았어요.
맞아요. 시크릿이 악마 천사인데 근데 얘도 약간 묵직했거든요. 그래서 시크릿이 가능성이 높긴 한데 쿠로미 공중전화가 나왔어요.
쿠로미 공중전화다.
왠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왠지 약간 쿠로미 공중전화 같아요.
쿠로미 맞네요. 제가 이미 뜯기 전에 카드를 봐버렸습니다.
아싸, 쿠로미 공중전화가 나왔네요. 제가 그 전에 뜯을 때 공중전화 갖고 싶다 했던 거 지금 나왔네요. 지금.
이거 쿠로미예요. 쿠로미.
네모 개봉. 약간 이런 거에 약간 공중전화랑 진짜 비슷하지 않아요?
쿠로미 많이. 우와, 이거 퀄리티 되게 좋다.
우와!
이거 마이멜로디 쓰고 있네.
친구들 이거 전화기가 늘어나요!
진짜요. 아, 진짜요. 대박이다.
대박.
이거 손에 끼울 수 있다고 써있는데?
퀄리티가 대박이네.
손에 이거 끼울 수 있다. 왜 저는 잘 안 끼워지는 걸까요?
그러게요.
아, 이거 눕혀서 하는 건가 보다.
아, 눕혀서 이렇게 전화하는 것처럼 전화 이렇게 띠리링 띠리링 여보세요 하는 것처럼.
카메라 이탈했어요. 됐다, 됐다, 끼워졌다!
아, 이렇게! 근데 이것밖에 없는 건가?
이거 대박인 거 맞나? 근데 이거밖에 없는 건가?
아닌가?
받침대가 없는데? 받침대. 아, 원래 이거 받침대가 없어요.
아, 받침대 없게 이거 그냥 이렇게 푹 쿠로미만 세울 수 있나 보다. 바닥에다가.
그럼 그 다음 피규어 나은님이 개봉해보시죠. 아니, 얘 좀. 얘 치고.
제가 마이멜로디 침대를 치우고 제가 이걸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시크릿이, 저 이번엔 진짜 악마와 천사 시크릿이 나오면 좋겠는데요. 이게 시크릿이네. 악마와 천사, 악마와 천사.
아,
여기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보이시나요? 여기 물음표 물음표 되어 있는 얘네가 시크릿인데 한번 제가 시크릿을 뽑아보고 싶어서.
시크릿이 얼마나 예쁜데. 응?
맞아요. 저희가 인터넷에서 한번 보고 이렇게 풀 박스를 사봤는데
맞아요. 드디어 이때야 받아보네요. 이거 안에 거까지 이렇게 뜯고.
이번에 어?
어?
뭐지?
중복인 것 같은데요?
중복인데? 와!
아니에요, 아니에요. 마이멜로디예요. 아니에요, 마이멜로디.
아, 이거 마이멜로디 공중전화 같은데? 약간 전화기 색깔이 달라.
어디 튀겨버리고.
전화기 색깔이 달라.
귀여워! 눈 감고 있는 거 무슨 일이야?
아, 눈 감고 있어.
짝퉁? 짝퉁? 우와! 이거 전화기가 왜 마이멜로디가 보라색일까요? 참 신기하네요. 오, 전화기 나왔다.
아, 쓰레기 좀 치워야겠는데?
이거 마이멜로디 귀에 꽂아줍시다.
마이멜로디.
보기 거꾸로 했는데?
빨리 꽂으세요.
아, 거꾸로 꽂았다. 이렇게다, 이렇게.
꽂으면 쿠로미처럼 된다고.
얘가 좀 달랑거려가지고 좀 불편하네.
좀 전화기가 달랑거리네. 오, 이거 끈끈이, 약간 끈끈이 같은데? 약간 볼링 같은 그런 거.
끈끈이 아, 귀여워!
왜? 근데 전화기가 바뀐 것 같은데요? 핑크 색깔.
전화기가 바뀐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거를 제가 드랍도비트, 마이멜로디 드랍도비트 밑에 있는 이걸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아, 제발 시크릿 좀 나와요.
아, 시크릿이 안 나왔어요. 아, 그냥 시크릿을
카메라.
뽑아보고 싶은데.
그러니까요. 시크릿이 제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엄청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아, 천사 날개는 마이멜로디가 천사 날개 하고 있고 쿠로미는 악마 날개를 하고 있는 채로 천사링 마이멜로디. 저 지금까지 뽑았던 시크릿 맞아요?
잠깐만요! 이건 뭐지? 시크릿인데? 마이멜로디 시크릿 같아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시크릿 같아요. 두 개가 들어있어요? 아니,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마술봉에 정체가 나오더라고요.
아,
아, 오토바이. 아, 역시.
근데 안에 많이 기다렸어.
근데 안에 요게 들어있더라고요. 쿠로미처럼 다른?
아, 그게 뭐지?
뭘까? 아, 표지판 같은 건가?
근데 쿠로미는 왜 안 들어있을까요?
그러게. 약간 마이멜로디한테만 있는 그런 거 아닐까요? 이 마술봉은, 마술봉이 아닌 것 같은데?
어디 꽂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뒤에다 꽂는 거다! 아, 요런 거, 아, 이런 거, 그런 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아,
아, 피규어들이
다 지금 난장판이 돼버렸는데. 난장판이 됐네. 피규어들이.
뒤에 꽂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뒤에 꽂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되거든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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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거네, 이거.
약간
약간 그런 거, 달릴 때 뭐, 그런 거 있네.
소중하게 놔둘게요.
이렇게 소파 밑에 있는
근데 전 지금까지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소파랑 얘 너무 귀여운 댄스 머신 마이멜로디.
저도 쿠로미 댄스 머신이랑 Drop the Beat도 안 나오고 시크릿도 안 나왔는데 시크릿도 하고 싶은데
제발 이 중에 하나가 시크릿이고 마멜 하나가 안 나오면 좋겠네요. 지금 마멜만 많이 나왔거든요.
이거 시크릿
쿠로미가 3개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아, 이거 그거다. 쿠로미 침대.
쿠로미 수다 떨기 쿠로미?
쿠로미 수다 떨기 쿠로미 침대다.
여기 제발 시크릿 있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 침대다 그거. 우리 시크릿 못 뽑아가지고 근데 시크릿 뽑고 싶은데. 수다 떨기 쿠로미. 아, 귀여워. 아, 뭐야. 아, 이거 안대까지 쓰고 있어요. 안대.
그거 자른 거 아니에요.
아, 그렇네. 우와, 너무 귀여워. 잠깐만요. 해골 레어예요. 해골이 반짝여요. 해골 레어인데? 쿠로미야. 기다리세요.
침대도 조립할 동안.
우와, 쿠로미 완료되었어요.
얘도 마이멜로디 옆에 놔주면
냐냐냐냐냐.
얘도 엎드리는 거 아닌가요?
아, 얘는 앉아있네.
아, 얘는 앉아있네. 이렇게 쿠로미 완성이고요. 그 다음 쿠로미 비켜줘. 지금 제가 아, 이거 약간 묵직하지가 않아요.
약간 묵직하지가
시크릿이 아닌 것 같아요.
시크릿, 우리 시크릿 못 뽑을 것 같아요.
제발 제발 마지막에 그거면 좋겠어요. 그거 뭐냐. 크릿이요. 아, 댄스 머신 쿠로미인데?
아, 댄스 머신 쿠로미. 아, 댄스 머신 쿠로미.
댄스 머신이 나왔다는 얘기는 이게 시크릿이라는 얘기 아닐까요?
아, 뭐예요?
묵직해 얘도.
시크릿 아닌 것 같은데? 댄스 머신이 나왔다는 얘기는 시크릿 아닌가?
진짜로 댄스 머신 쿠로미가 나왔어요.
댄스 머신 쿠로미에 이런 게 있어요, 그죠?
귀엽죠?
귀엽네.
검정과 보라의
와, 딱 내 스타일이에요.
귀엽죠?
내 스타일.
이것도 이거 발판에다 조립해가지고 댄스
이렇게 발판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멜로디처럼 냅두고
이렇게
댄스 머신
여기다 좀 여기 어지러워져 있는 거 좀 치워야겠다. 끝나고 친구들한테 사람들한테 이거를 다 이렇게 곱게 놔가지고 친구들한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발 시크릿이면 좋겠네.
네. 시크릿 못 뽑고 공중전화 쿠로미가 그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중복이면 나 진짜 울 거야.
중복은 아니에요. 이거 풀 박스 사면은 무조건 중복.
아! Drop the Beat 쿠로미!
우리는 시크릿 없이 다 뽑았습니다.
저희는 시크릿 없이 결국 다 뽑고 말았습니다. 아, 아쉽네요. 하지만 시크릿이 없어도 이것만으로 만족해야죠.
그렇지 않겠어요, 친구들?
이거 한 다음에 제가 친구들에게 이거 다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곱게 나서 보여드릴 테니까 친구들 이거 보고 꼭 따라 사셔도 됩니다. 너무 예쁘죠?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아, 귀여워. DJ 같이 놔줘야지.
DJ.
이렇게 피규어가 정리가 됐는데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시간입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얘네를 지금 곱게 정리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쭈르륵 보여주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저희가 커플씩 나가지고 했는데 친구들 먼저 기호 1번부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1번 마이멜로디 오토바이 피규어 마음에 들죠? 귀엽죠?
그 다음에 2번은 쿠로미 오토바이 피규어 마음에 들죠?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오! 바퀴까지 굴러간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2번이 엄청 귀여운 건데 얘가 수다떨기 마이멜로디 있잖아요. 이거를 2층 침대로 합칠 수 있거든요. 쿠로미 마이멜로디를. 잠깐만요. 이거를 놔두고 쿠로미를 위에다가 해서 짠! 이렇게 2층 침대로 합칠 수가 있는데 들어서 친구들을 자세히 보여주겠습니다. 귀엽죠? 밑에 마이멜로디 보이시나요? 이렇게 2층 침대로 얘는 나가고요. 그 다음 DJ 마이멜로디. 짠! <laughs> 그 다음 쿠로미.
얘는 그 다음 쿠로미가 헤드폰까지 쓰고 있는
약간 잘하시는데요.
느낌있게 소리를 냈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공중전화 마이멜로디가 되겠습니다. 이거 쭈쭈 마이멜로디가 이렇게 마녀모자 쓰고 귀엽게 눈 감고 이렇게 공중전화 있으면 딱 이렇게 공중전화하는 마이멜로디 너무 귀여워요. 눈 감고 있어서 더 귀여운 건가?
그 다음에 얘도 공중전화하는 쿠로미. 여보세요? 띠띠띠띠띠띠띠 여보세요?
그 다음에 소파에 앉아서 제가 1번으로 뽑았던, 제가 진짜 1번으로 픽했던 건데 너무 잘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리본까지 하고 있고 볼터치 나치로 이거 핸드폰까지 보고 있는 거 너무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소파 쿠로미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헤드폰 보면서 가까이 하고 이렇게 휴대폰 보고 이렇게 눈만 보이고 그 다음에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 댄스 머신 마이멜로디! 라이언님이 뽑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터치터치하고 있는 걸로 잘 할 수 있습니다.
댄스 머신. 얘도 댄스 머신 쿠로미인데 얘도 터치터치 하면서 너무 귀여워요.
마지막이야.
보세요. 이렇게 무동기까지 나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저희가 이렇게 시크릿은 못 뽑아도 뭐 대부분의 이런 피규어들은 다 뽑았으니까 그래도 시크릿 못 뽑아도 뭐 괜찮습니다. 그럼 먼저 인사를 마칠 시간이 되겠는데요. 안녕!
안녕.